어? 조용한 숲속에 무슨 소리일까요? 목수 아저씨가 못이라도 박는 중일까요?
에이, 저예요, 저. 제가 내는 소리예요. 친구들 반가워요. 딱딱딱, 나무를 쪼는 새 딱따구리예요. 숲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제가 내는 이 소리에 언제나 놀란답니다. 게다가 이렇게 조그마한 몸과 얼굴을 가진 제가 부리로 내는 소리라는 걸 알면 더더욱 놀라죠. 우리는 탁목조, 쉬운 말로 나무를 찍는 새예요. 왜 나무에 구멍을 내냐고요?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나무에 잘 매달려 있냐고요? 아, 잠깐 잠깐, 한 가지씩이요. 먼저 이렇게 구멍을 내는 이유는요, 맛있는 먹이도 찾고 따뜻한 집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나무에 구멍을 뚫고 이 구멍 사이로 먹이를 찾아내요. 우리 혀는 가늘고 긴 데다가 가시가 달렸거든요. 그래서 쏙 집어넣어서 먹이를 잡을 수가 있어요. 구멍 속에는 딱정벌레, 애벌레가 있는데 정말 맛있답니다. 가을이나 겨울에는 나무 열매를 먹기도 한답니다. 우리가 이렇게 특별한 소리를 내는 이유는 다른 것도 있어요. 이런 소리를 내서 예쁜 신부감을 찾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길 바래요. 이 구멍은 반드시 필요해요. 알을 낳기 위해서 번갈아가며 나무의 윗둥치를 쪼아 둥지를 만들고 거기에 알을 낳는 거예요. 그런 다음 알을 품을 때 번갈아가며 사랑으로 기다리는 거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나무의 수직으로 잘 매달릴 수 있는 비법은 바로바로 짧지만 힘이 세고 날카로운 발톱을 지닌 이 다리 덕분이랍니다. 우리 딱따구리에게 나무를 쪼아서 구멍을 내는 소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친구들 잘 알았어요? 그럼 숲속에서 소리가 들리면 친구들도 딱딱딱 하고 인사해주세요. 안녕!